아, 좋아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저는 지금 엠비씨 스포츠 플러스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축구팬 여러분들과 만나게 돼서 아주 기분 좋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대한축구협회 사회공헌 프로그램이죠. 드림 케이에프에이의 온택트. 좀 생소할 수도 있겠는데 온택트의 뜻을 생각해 보신 분 있나요?
비대면.
어, 맞아요. 맞아요. 비대면이라는 뜻의 언택트랑 우리가 온라인상으로 이렇게 연결을 하니까 on을 합성한 단어입니다. 온택트. 조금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 있어 보인다. <laughs> 반응 좋고 이렇게 좀 신나게 좀 편하게 우리 얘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합시다. 또 최근에 이제 좀 완화되기는 했지만 사회적 거리두기 캠페인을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 직접 뵙지 못하고 화상으로 또 이야기한다는 점 이해를 해주시고요. 지금부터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멘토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수의 수식어 하면 그저 빛. 빛의조 황의조 선수와 함께합니다. 박수 주세요. 황의조 선수 나와주세요. <laughs> 난리가 났어요. 황의조 선수 다들 너무 좋아가지고 인사를 좀 해주실까요?
아, 그러니까요. 안녕.
<laughs>
<laughs>
와, 안녕 이렇게 한마디 했다고 다들. 어, 너무 좋죠.
아,
황의조 선수 최근에 좀 어떻게 지냈는지 근황을 먼저 좀 들어보고 싶어요.
어, 코로나 시기 때문에 지금 한국에 와 있고 또 한국에서 잘 어, 휴식도 취하고 훈련도 하면서 보내고 있습니다.
음. 드림 케이에프에이 온택트에는 황의조 선수가 또 직접 참여하고 싶다고 이야기를 하셨다면서요?
네, 네. 저도 뭐 이렇게 해외에 있고 또 리그 일정 때문에 팬들을 이렇게 만나보기가 쉽지 않으니까 또 이런 기회를 통해서 이렇게, 이렇게 만날 수 있어서 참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화상으로. <laughs> 와!
아, 타이밍, 타이밍 좋았다. <laughs>
<laughs> 자, 그러면 많이들 기다리셨을 테니까 황의조 선수의 이야기 먼저 듣도록 할게요.
출석을 한 번 한 번씩 이름을 제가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성실한 성진이, 그리고 또 국제심판이 꿈인 현성이, 열정과 책임감이 있는 주원이, 승환이, 원태, 태정이, 예성이, 태영이, 지원이, 예인이.
민지, 예비, 명규, 명철, 지원이, 성원이, 선우, 민준이, 민주, 서윤이, 지원이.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보니까 다 중고등학생 친구들인데 중학교, 고등학생일 때는 저 개인적으로는 좀 축구에 신경을 많이 썼었죠. 제가 하고 싶은 일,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에 감사함을 느끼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들을 정말 열정을 가지고 하면 충분히 앞으로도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어, K리그에 오 년을 뛰고 어, J리그로 이동하게 됐는데 뭐 저 개인적으로는 변화를 주는 게 저한테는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축구에 대한 열정도 많이 생겼고 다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도 많이 들었고 아예 다른 문화와 축구 스타일에 적응하려고 개인적으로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네, K, K리그랑 J리그랑 차이점이
K리그 경기는 아무래도 거칠고 타이트한 경기들을 많이 하는 편이고 J리그는 아무래도 기술적인 부분들을 더 많이 요구하는 것 같았어요. 제가 J리그 시절을 이제 이 년을 마치고 프랑스로 이동을 합니다. 네, 그 시절이 끝나고죠. 이제 사진 들고 있네요. 그렇죠. 이제 보르도 시절로 바꿔줘요. 그렇죠. 그렇게 그렇게 다 가지고 계시네. 이제 저 시절로 돌아갑니다. 네. 근데 뭐 이제 첫 어, 유럽 진출이었고 음, 개인적으로 많이 어렸을 때부터 꿈꾸던 유럽 진출이었기 때문에 그때 기분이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어, 완전히 뭐 언어도 그렇고 문화도 그렇고 뭐 선수들, 뭐 축구 스타일, 환경 이런 게 모두 게 모두가 다 달랐으니까 저는 뭐 아시아 문화와는 많이 다르다 보니까 처음에 많이 당황한 적도 있고 힘들었던 적도 있었지만 대한민국을 대표한다는 그런 마음으로 축구를 했던 것 같네요.
네.
프랑스 리그 보르도에 대한 궁금한 점이 혹시 있나요?
질문이 있어요.
성원이.
네, 그 몇 개월 전에 파리 생제르맹이랑 경기를 하셨잖아요.
네.
그때 이제 좀 세계적인 선수들이랑 같이 뛰셨는데 그때 심정이 어떠셨는지 궁금해요.
네. 아, 좋았죠. 그, 그 경기장, 그 경기장도 저도 막 어렸을 때 티비로만 보던 경기장이었으니까 그 경기장에서 제가 라카룸으로 들어가고 또 라카룸에서 나와서 또 워밍업도 하고 득점까지 할 수 있어서 참 좋았던 것 같아요. 뭐 자랑하는 건 아니지만 <laughs> 뭐 자랑하는 것처럼 됐는데 뭐 무튼 그렇습니다. 네. 또 아까 선던 친구 누구죠? 최승우? 네.
그 보르도에서 가장 친한 그 선수가 누군지 궁금해요.
친한 선수요? 그래도 잘 챙겨주는 선수들이 있죠. 뭐 베니토나 뭐 아들리나 뭐 이렇게 장난치는 선수들이 있어요.
오.
예, 친한 선수들이 많으니까 뭐 잘 지내고 있습니다. 선수들끼리 고루고루 잘. 뭐 재미없을 수도 있지만 제가 또 학생들에게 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말들을 뭐 해주고 싶어서 어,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축구에 대한 열정이 높았던 시기가 중고등학생 때였던 것 같아요. 어, 물론 학창시절 때 뭐 공부도 해야 되고 훈련도 해야 되고 이런 힘든 부분도 있었지만 그것조차도 되게 행복했고 어, 되게 축구를 하면서 되게 뭐 보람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하루하루 힘든 훈련도 하고 또 재밌는 훈련도 하면서 또 선수들과 같이 생활하는 그런 생활하는 시간들이 제일 재밌었고 가장 열정이 높, 높았던 시기인 것 같아서 지금 여러분들도 충분히 지금 이 시기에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열정을 가지고 한다면 뭐 지금 당장 효과가 안 날 수도 있지만 뭐 그게 꼭 쌓여서 나중에는 큰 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혹시 A대표팀에서 경기를 뛰실 때 원톱으로 뛰시는 게 좋으세요? 투톱으로 뛰는 게 좋으세요?
어, 아, 뭐 둘 다 좋아요. 뭐 원톱으로 뛸 때와 투톱으로 뛸 때 장단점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원톱으로 뛰면 제가 그 많은 이 활동 범위들을 제가 다 쓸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자 단점이고, 뭐 투톱을 보면 이제 아무래도 많이 이제 소통을 많이 해야 되니까 같은 다른 스트라이커와 소통을 많이 해야 되니까 어, 아무래도 그게 또 장단점이 될 수도 있고, 아무래도 뭐 저 개인적으로는 원톱이 편하지만 어, 투톱일 때도 좀 많이 잘 선수와 많이 소통하면서 같이 보는 스트라이커와 많이 소통하면서 그렇게 찬스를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네.
어, 나, 나중에 다시 K리그로 돌아간다면 어떤 팀으로 돌아가고 싶으세요?
제일 어려운 질문을 하시네. 오케이. 아이, 뭐 성남을 마음에 두고는 있죠. 항상 제 마음에는 항상 성남이, 그쵸? 저, 저 들고 있네요 사진. 그러니까 마음에는 항상 저, 그쵸, 성남 시절이 항상 있죠. 항상 제 마음속에는 항상 성남이 있고, 아, 뭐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래도 다시 돌아간다면 성남으로 돌아오고 싶은 마음이 제일 큰 것 같아요. 누 김승환?
네.
네네.
그 뛰었던 선수들 중에서 그 자신만의 베스트 일레븐을 짜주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어, 오.
다, 다음 누구죠 질문? 민, 누, 제가 쩌, 뛰었던 베스트 일레븐이요?
네, 동료들 같이 해가지고 국가대표 포함해서 베스트 일레븐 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이거는, 이거는 선택하기 좀 힘든데요. 네, 너무, 너무 다들, 다들 잘하는 선수. 제가 또 빠지면 어떡해요? 제가, 내가, 내가 빠질까봐.
서로 서로를 도와줘야죠.
네. 이게 참 난감하네요. 자, 그럼 누구를 하죠? 거의 비슷, 비슷비슷한데 또 안 뽑으면 되게 삐지는 사람들 많거든요. 네. 그래서 그건 나중에 따로 얘기해 줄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개인적으로 얘기해 줄게요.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말고.
아, 예.
네. 다음 또 누구 있죠?
저 축구 선수로서 언제 가장 행복하신지 여쭤보고 싶어요.
지금요.
어...
어, 어, 민진이 울어. 아, 이, 행복하죠. 항상 뭐 축구 모든 스포츠가 다 그러겠지만 어, 모든 스포츠들은 꼭 팬이 있어야 또 가능한 거기 때문에 어, 정말 저도 뭐, 예. <laughs> 뭐 무관중 경기하면은 재미없더라고요. 예, 팬들의 응원이 뭐 항상 힘이 되니까 선수들한테는. 예, 지금도 이렇게 팬들과 이렇게 좋은 시간, 또 이런 시간 보낼 또 상황들이 많이 없잖아요. 저희는 이제 뭐 운동장에서 축구를 하기 때문에 네, 이렇게 만나는 시간 되게 즐겁고 행복합니다.
저희 좋아요. 그래서 좋아요.
네. 아, 정말.
최고예요.
사랑해요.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또 박서윤, 박서윤 학생.
저요. 아,
목표가 유럽리그 진출이셨는데 이제 보르도 가셔서 이뤘잖아요.
네.
근데 또 다른 목표 생기신 거 있는지 궁금해요.
음, 어, 뭐 생기는 것 같아요. 뭐 일단 프랑스에서 보르도에서 좋은 활약을 하고 또 좋은 성적을 내는 게 먼저고, 그 성적을 잘 이뤄서 아무래도 더 좋은 리그, 더 좋은 팀으로 진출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네. 뭐 하고 싶기도 하고 앞으로도 좀 많이 노력해서 또 여기 있는 팬분들에게 좋은 소식 많이 들려드려서 개인적으로도 더 높게 올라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어디 안 가고 여기 있을 테니까 궁금하면 물어봐요. 옆에 있을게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제가 잠깐 들어보니까 막 국제 심판을 꿈꾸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심판에 대한 그런 장래 희망을 가지고 계신 친구들을 위해서 또 이 시간 마련을 해봤습니다. 어, 심판계 빛 <laughs> 김희곤 심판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김새로이, 김새로이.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심판님.
어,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김희곤이고요. 어, 현재 프로 심판과 국제 심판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만난다고 하셔가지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트레이닝복 입고 오셨잖아요. 뭐 반바지 좀 보여, 보여주세요.
네, 이거 유니, 유니폼 풀세트로 입고 왔는데 잘 안 보여.
다리도 좀 보여주세요.
키가 커가지고 잘 안 보이네요. 네. 네, 요게, 요게 앞으로 저희 K리그에서 사용될 유니폼 중에 하나예요.
네, 한번 보세요.
어, 검정 색깔이 있고, 그리고 이 휘장, 여기, 이 휘장은, 예, 이따 뭐 말씀드리겠지만 국제 심판만 사용할 수 있는 휘장.
어.
예, 예, 네, 네.
야, 진짜요?
예, 괜찮죠?
오, 많이 괜찮네요.
예.
<laughs> 어떠세요? 이렇게 멋있대요. 벌써 지금 친구들 많이 신났거든요?
네.
이렇게 좀 만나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어, 좀 어색하기도 한데 이렇게 만나서 제가, 제가 영광입니다, 지금.
아, 오늘 또 좋은 이야기 <laughs> 영광이라고 친구들이 얘기를 해줬는데 우리 학생들과 또 좋은 이야기 많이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전 잠깐 빠져 있을게요, 여러분.
제가 작년에 드림 에프에이를 한 여섯 번에서 일곱 번 정도 진행을 했는데 그 중에 제일 많이 나온 질문 중에 하나가, 네, 연봉에 다 관련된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그 얘기부터 좀 시작을 해볼까 해요. 이천사 년에 심판을 처음 시작을 했는데 초등학교 주심이 이만 원이었어요. 음, 근데 지금 제가 국제심판이랑 프로심판이 같이 된 게 이천십삼 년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주심을 배정을 받았을 때 제가 받은 돈은 얼마일까요?
백이십만 원.
아니에요.
백팔십.
이백만 원이에요. 이백만 원.
백만 원.
이백만 원이어서 제가, 어, 어떻게 보면 뭐 지금 황의조 선수가 억대 연봉을 받고 있지만 저 나름대로 구 년 만에, 어, 몸값을, 어, 백 배, 백 배 맞죠? 백 배로, 백 배로 올렸다. 뭐 그런 약간 자랑 같은 자랑 하면서 심판이 K리그는 주심이 이백만 원, 부심이 백만 원, 네, 대기심이 오십만 원 이렇게 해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저희가 지금 K리그는 브이알을 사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브이알에 브이알도 브이알 주 브이알이 있고 에이브이알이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주, 주로 들어가는 에이브이알은 육십만 원, 그리고 에이브이알은 삼십만 원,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는 월급은 없이 수당제로, 저는 작년에 이제 special referee로 선정이 돼가지고 그나마 저는 협회에서 이제 월드컵을 갈 수 있도록 이제, 어, 경제적으로 좀 지원을 받고 있어요.
오.
음, 그리고 지금 저희 대한민국에 심판이 한 만 명 정도 돼요. 예, 그 중에 지금 활동하는 심판들이 한 삼천 명? 그 정도 되고, 지금 K리그 심판이 육십 명. 예, 그리고 K리그 심판 중에서도 주심이랑 저처럼 가운데 선수들이랑 가운데 뛰어다니는 사람을 주심이라고 해요. 주심이랑 그리고 깃발 들고 다니는 사람 봤죠?
네.
그분들 부심이에요.
네.
그러니까 주심이 삼십 명, 부심이 삼십 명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 K리그 주심 삼십 명이라 그랬잖아요. 그 삼십 명 중에 일곱 명만 국제심판 자격을 취득할 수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뭐 국제심판이 꿈인 아까 학생들도 있, 있는 것 같은데, 어, 일단은 좀 시간과 노력을 많이 투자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일곱 명 안에, 그러니까 한국에서 저희가 할당받는 국제심판 티오가 주심이 일곱 장이에요. 부심은 아홉 장이고, 그래서 주심 일곱 명, 부심 아홉 명 이렇게 해서 열여섯 명이 지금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월드컵을 가기 위해서는 일단 국제심판이 먼저 돼야 되겠죠. 그러면 K리그 심판이 먼저 돼야 되고, K, K리그 심판 중에서 국제심판이 돼야 되고, 그리고 국제심판 중에서 이제 저희는 아시아권이잖아요. 그럼 에이에프씨에서, 에이에프씨에서 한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야 이제 세계적인 FIFA의 무대로 나갈 수 있어요.
네.
아, 그 저희가 작년에 에이에프씨에서 모든 심판들이 다 모여서 세미나를 했는데 한 천 명 정도 모이는 것 같더라고요. 그 중에 다섯 명, 월드컵을 갈 수 있는 사람은. 그만큼 가기도 어렵고, 그 대신 한 번 가면 그만한 대우도 받고 그만한 보장이 될 수 있는 거죠.
선수들이 너무 흥분을 하거나 했을 때 그런 걸 좀 진정시켜주는 것이 있나요? 진정시키고.
그거는 저기 지금 황의조 선수를 모셔서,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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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또 왔어요.
아, 이게 운동장에서, 운동장에서 이렇게 같이 음, 보다가 이렇게 또 카메라 앞에서 또 심판과 선수가 같이 만나니까 또 참 어색하고, 예, 좀 또 기싸움도 좀 있는 것 같고,
네. 그쵸. 아유,
사이가 좀 별로 안 좋아 보이죠? 예? 그 아까 질문이 이제 선수가 저한테 좀 항의를 했어요. 그죠? 황의조 선수가.
저 제 전문이거든요.
아, 항의 많이 했어요.
네.
성남에 있을 때, 어, 항의를, 항의를 엄청 많이 하더라고요.
아유, 제 전문입니다.
제가, 제가 보니까 이천십이 년도에 성남에서 데뷔를 하셨더라고요.
아유, 그럼요. 그렇죠.
근데 저는 이천십삼 년도에 K리그를 데뷔를 했거든요.
아,
어떻게 보면 K리그 선배인데, 근데 아, 네.
그럼요. <laughs>
<laughs> 경기장에서는, 경기장에서는 제가 생각하는 심판은 선수보다 위에 있는 게 아니고 밑에 있는 것도 아니고 선수랑 저랑 같이 호흡을 하면서 이제 서로 간에 이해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분명 황의조 선수도 성남에 있을 때 본인의 팀을 생각을 해서 본인의 뭐 페널티킥을 제가 안 불었나요?
네, 많이 좀 그랬었죠.
네.
옛날에는 그랬었죠. 근데 네, 뭐 선수 입장에서는 이제 뭐든지 팀 때문에 하는 거고 당연히 존중하려고 많이 하면서 플레이를 하는 것 같아요.
이해를 하면, 어, 선수들도 많이 받아줘요. 받아주고 제가 판정한 거에 대해서 많이 존중도 해주고.
네.
자, 그러면 이제 아나운서가 꿈인 학생들도 있잖아요. 지영 아나운서 모시겠습니다.
와,
여기 아나운서가 꿈인 친구들이 두 명이 있다고 들었어요. 민지랑 예비씨? 혹시 언니한테 궁금한 거 있어요?
네. 어, 제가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 그런 걸 아예 몰라가지고 전에 살짝 장내 아나운서한테 듣긴 했는데 완전 제대로 들은 게 아니어서 어떻게 해야 이 꿈을 이룰 수 있을지 궁금해요.
음, 희망하는 진로 쪽이 언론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저도 언론 신문방송학과를 나오기는 했는데 제가 아나운서를 거의 한 팔 년 넘게 하면서 느낀 점이 언론이라고 그 분야를 한정두지 말고 공부를 열심히 하면서 스포츠를 그냥 좋아하세요. 뭐 황의조 선수도 축구를 즐기면서 했고 김희곤 심판도 또 운동을 즐기면서 심판을 했잖아요. 이게 열심히 한 사람보다 즐기는 사람을 못 따라가는 것 같더라고요. 어떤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한정을 두지 말고 정말 다양한 분야를 그냥 지금 해오던 것처럼 꾸준히 하면서 스포츠를 좋아하면 나중에 꼭 꿈을 이룰 수 있을 것 같아요.
선문 팬답, 선수가 묻고 팬이 대답하는 그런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민성 학생이 아시안 게임 때 혹시 우승에 자신이 있었는지라고 질문지에 적으셨다고 합니다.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는 어, 솔직히 말하면 한 오, 반반이었던 것 같아요. 뭐 한편으로는 정말 우승을 해서 보여드려야겠다는 마음도 있었지만 잘못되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도 했던 것 같아요. 뭐 그치만 또 우승을 했기 때문에 지금은 참 좋은 추억이 됐습니다.
계속해서 또 황의조 선수가 직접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아까 선수 있었잖아요. 명철 학생. 포지션이 스트라이커라고 했는데 뭐 훈련은 좀 어떤 식으로 하고 있어요? 뭐 혹시 개인적으로 또 따로 하는 훈련이 있나요?
방 하나 그냥 헬스장 식으로 하나 만들어서 운동하고 여기 동네 주변 뛰면서 하고.
음. 어...
<gasps> 황의조 선수도 어렸을 때 저렇게 했어요?
전 저렇게까지는 못했던 것 같은데. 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 슈팅 훈련 같은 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정말 하루에 뭐 백 개 넘게도 찬 적도 있고 혼자 혼자 차고 주워오고 차고 주워오고 했던 것 같아요. 누가 주워올 사람이 없으니까 네, 그렇게 훈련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 성원 어떤 스타일의 축구 지도자가 좋은지 라고 물어봤었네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좀 칭찬을 많이 해주시는 감독님이나 뭐 그런 지도자들이 좋았던 것 같아요.
오.
혹시나 제가 나중에라도 지도자를 하게 된다면 좀 많이 칭찬을 많이 해주는 그런 지도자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어떠셨어요?
좋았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죠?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황의조 선수는 혹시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 있나요?
고맙고 되게, 어, 뜻깊었던 것 같아요. 재밌는 시간이 됐던 것 같고 또 운동장에서 또 하루빨리 찾아볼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응원 많이 해주세요.
네. 아.
경기장에서 봬요.